울산의 생활. 고장의 옛 이야기 소개하기.
너는 옛 이야기 조사 계획에 따라 조사하니 어떤 점을 알 수 있었어?
우리 고장의 지명에 담긴 뜻, 옛날 사람들의 생활 모습, 고장의 자연환경에 얽힌 이야기 등을 알 수 있었어. 조사를 통해 알게 된 내용을 결과 보고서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결과 보고서에는 조사 기간, 사람, 목적, 장소, 방법, 내용, 결과, 느낀 점, 더 알고 싶은 점 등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옛 이야기 조사 결과 보고서를 아래와 같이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 보고서를 바탕으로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조사 결과를 소개하는 다양한 방법에는 먼저 자료 찾아 붙이기가 있습니다. 신문이나 잡지에서 우리 고장의 옛 이야기가 나온 역사적 자료나 사진을 오려붙여 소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사한 고장의 옛 이야기 내용이나 옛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어른들과 면담하는 모습을 역할놀이로 만들어 소개할 수도 있습니다. 구연동화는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구연동화처럼 우리 고장의 옛 이야기를 재미있게 구성해 친구들에게 소개합니다. 안내 책자는 고장의 옛 이야기를 소개하는 사진이나 그림, 글, 만화, 홍보 캐릭터나 상표 등을 담아 책자로 만들어 소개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옛 이야기의 한 장면을 그리거나 만화로 그리는 방법이 있고 옛 이야기를 광고하는 장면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옛 이야기 속 인물이 되어 그 인물의 마음이 잘 드러나는 시를 쓰거나 뉴스 형식으로 만들어 다른 사람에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고장의 옛 이야기 조사 결과를 소개하는 방법 중 하나인 만화로 표현한 작품을 살펴봅시다. 울산 삼호동과 무거동의 지명과 관련된 문수보살 이야기입니다.
신라의 마지막 임금 경순왕 때 계속된 백제의 공격으로 신라는 영토가 날로 줄어들었다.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고려로 향하게 되었다.
우리나라보다는 고려가 좋아.
경순왕은 영축산 문수대성의 계시를 받기 위해서 하곡현으로 향했다. 하곡현에 영축산으로 가자.
태화사에서 참배를 하고 길을 가던 중 동자승이 나타나서
대왕께서 오실 줄 알고 이렇게 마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자승의 발이 빨라지더니 이내 자취를 감추어 버리는 것이었다. 경순왕은 아무리 찾아보고 둘러보아도 동자승을 찾을 길이 없었다. 이때 망연하게 서 있는 경순왕에게 지나가는 이가 말했다.
왕께서 보신 동자승은 문수보살이옵니다. 문수보살마저 나를 버렸구나. 하늘은 이미 나를 버리는구나.
경순왕은 결국 항복하고 만다.
전하, 천년사직을 내줄 수는 없사옵니다. 싫어. 무고한 백성이 죽게 놔둘 수는 없어. 항복하자.
이야기 속에서 경순왕은 사라진 동자승을 찾아 동자승이라고 세 번을 불렀는데, 이때 갑자기 사라진 동자승을 왕이 세 번 불렀다고 하여 삼호라는 지명이 유래되었고, 문수보살이 사라진 그 마을은 무거라고 불렀다고 한다.